소개해줄 겁니다.
네.
재밌겠죠?
네.
여기에는 뽀요요 뮤지컬이랍니다. 티라노월드가 없어요.
네.
네.
지지하더요. 발바닥을 저여와줘요.
네.
네.
그러면요, 뛰어야 돼요.
네.
여기는 밭인데요.
네.
여기에는 뽀요요 친구들이 많답니다.
네.
시가, 시작, 지금 시작할 건데요.
네.
거기에서부터 뽀요요 친구들 많이 볼, 볼 거예요. 어,
네.
시작한다.
네.
지금은 이 자동차를 식사할 거예요. 그러면요, 지금은 혼자 이렇게 안 하고요. 지금은 혼자 운, 혼자 출발할 거예요.
네.
그러면요, 땅콩을 먹을 겁니다. 지금은 학교이는 뮤지컬입니다.
네.
그러면요, 지금은 사진 찍는 나이에요.
네.
조용히 해주세요.
네.
네.
뽀요요 친구들 나오세요!
우와!